안녕하세요, 레드라고 합니다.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유튜브로 소통하게 될 애니메이션 유튜브 다시 할게요. 안녕하세요. 아, 아, 다시 할게요. 안녕하세요, 아프리카 티비. 안녕하세요. 어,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유튜브로 소통하게 될, 아, 대본 가져올게요. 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유튜브로 어? 음. 네, 뭐 그렇게 돼서 오늘부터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레드라고 하고요. 영상은 주로 애니메이션이나 그림 그리는 영상을 올리게 될 것 같습니다. 가끔씩 게임하는 영상도 올리고요. 앞으로의 유튜브 생활이 잘 풀렸으면 좋겠네요. 잘 부탁드립니다. 아, 대사 다 말했다.